삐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할 만한 소식이 있는 모바일게임 추천입니다. 다양한 모바일게임들 중 오픈을 기념한 이벤트를 포함해 대형 업데이트 및 보상을 많이 주는 소식이 있어 이번에 즐겨보기 좋은 작품들을 골라 영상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할만한 게임이 없어 고민하고 계셨다면 영상에 나오는 게임들 중 하나를 골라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 채널에서 매주 다양한 모바일게임 소식도 전해드리고 있으니 다른 영상들도 살펴보시길 바라며 본격적으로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해볼 만한 모바일게임은 무엇이 있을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 아우터플레인입니다. 카툰풍 비주얼의 수집형 턴제 알피지 장르 게임으로 최근 애니메이션 던전에서 만남을 추구하면 안 되는 걸까와의 콜라보가 예정되어 있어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해보기 좋은 타이밍의 작품인데요. 게임은 다양한 캐릭터를 수집하고 최대 네 명을 팀으로 구성한 뒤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는 익숙한 진행 방식을 보여주고 있으며 체인 스킬 타입 속성 등을 생각하며 팀을 구성하는 요소와 버스트 시스템을 이용해 스킬을 강화한 뒤 사용할 수 있어 전략적인 전투를 체험할 수 있는 것이 장점인 게임이었습니다. 또한 깔끔한 카툰풍 비주얼을 비롯해 스킬 연출도 화려하다는 점이나 거대한 보스의 약점 게이지를 소모시켜 브레이크 상태로 만든 뒤 큰 데미지를 입힐 수도 있었으며 영웅의 강화, 진화, 초월 스킬 강화 같은 육성 요소에 더해 장비 재련 돌파 옵션 변화 등도 있어 인기가 많은 게임은 아니었지만 매니아층은 꽤 있는 모습이었는데요. 최근에는 삼월 이십오일 진행될 일명 던만추와의 콜라보가 공개되며 주인공인 벨크라넬과 헤스티아를 비롯해 류리온, 아이즈, 발렌슈타인 등이 콜라보 영웅으로 추가될 예정이었고 이를 기념해 사월 팔일까지 사용할 수 있는 에테르 천오백 개 보상의 쿠폰 공개와 특별 시나리오 및 이벤트 던전 등도 만나볼 수 있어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해보기 좋은 모습이었으니 던전에서 만남을 추구하면 안 되는 걸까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카툰풍 비주얼의 턴제 알피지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아우터 플레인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타이니팜 리마스터입니다. 이천십일 년에 출시해 많은 매니아층을 만들었던 타이니팜의 리마스터 버전으로 최근인 십삼 일에 출시했기 때문에 이번에 오픈런으로 즐겨보기 좋은 타이밍의 작품인데요. 게임은 기존 힐링 요소와 농장 경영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깔끔하게 고친 유아이와 더욱 넓어진 화면이나 로딩 시간 감소 등 백 가지 이상의 편의성 개선을 비롯해 신규 동물과 꾸미기 아이템들도 여러 추가되었고 동물 요리 장식 등의 컬렉션을 모으는 재미나 알을 획득하고 부화시키거나 구매를 통해 새로운 동물도 농장에서 키울 수 있었으며 교배를 통해 더 귀여운 외모를 가진 상위의 동물을 만드는 요소나 밭에서 직접 키운 재료를 수확해 요리를 만들어 판매하는 등 여러가지 특징을 보여주고 있는 게임이었습니다. 또한 퀘스트를 통해 레벨을 올려 농장을 확장하거나 아이템을 해금해 자신의 취향대로 농장을 꾸미는 재미도 여전했으며 동물 장식품 건물까지 모두 귀여운 비주얼을 보여주고 있어 소셜게임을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최근에는 오픈을 기념한 이벤트 퀘스트로 하트 초코를 얻은 뒤 교배를 통해 오형제 컬렉션을 완성하면 이 단 초코 퐁듀 케이크를 얻을 수 있다거나 양대마켓 일 위를 기념해 사월까지 사용할 수 있는 쿠폰 공개 등 여러가지 이벤트가 있어 오픈런하기 좋은 타이밍이었으니 예전 타이니팜을 재미있게 즐기셨던 분들이나 귀여운 비주얼의 신작 소셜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타이니팜 리마스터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킹아서 레전드 라이즈입니다. 아서왕의 이야기를 다룬 턴제 전략 알피지 장르의 게임으로 최근 오픈 백 일을 맞아 여러 이벤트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해보기 좋은 타이밍의 작품인데요. 게임은 제목처럼 아서왕의 전설을 배경으로 신들의 부활을 저지하는 이야기를 담고 있으며 유명한 원탁의 기사들을 포함한 다양한 영웅들을 수집하고 팀으로 구성한 뒤 모험하는 익숙한 스타일의 진행 방식과 중세 판타지풍의 캐릭터 디자인을 비롯해 언리얼 엔진으로 제작된 퀄리티 좋은 비주얼이나 화려한 스킬 연출 및 다양한 퍼즐과 기믹을 푸는 요소도 존재하고 거대한 보스와 싸우거나 다른 유저들과 겨루는 피브이피 컨텐츠 등 여러가지 특징들로 인해 유저가 많은 건 아니었지만 매니아층은 그래도 꽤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또한 캐릭터마다 공격형, 지원형, 방어형, 제어형 등의 타입들이 존재하고 낮밤, 폭염, 돌풍, 폭우 등 맵 환경에 따라 추가적인 효과를 받는 등 다양한 요소를 신경 써야 하기 때문에 전략적인 전투를 즐길 수 있었는데요. 최근에는 오픈 백 일을 기념해 스페셜 소환서 최대 스물다섯 장을 얻을 수 있는 행동력 소모 이벤트와 미션 완료 시 픽업 소환서 열 장과 스페셜 소환서 스물다섯 장을 받을 수 있는 던전 클리어 이벤트도 진행 중이었고 골드 소모량에 따라 보상을 주는 이벤트 및 출석 이벤트로 크리스탈도 주는 등 여러가지 소식이 있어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해보기 좋은 모습이었으니 수집형 턴제 알피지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만화 같은 그래픽 말고 사실적인 느낌의 그래픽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킹아서 레전드 라이즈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는 소녀전선 투 망명입니다. 소녀전선 시리즈의 후속작인 에스알피지 장르의 게임으로 최근 대형 테마 이벤트가 업데이트되었기 때문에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하기 좋은 타이밍의 작품인데요. 게임은 전작인 소녀전선에서 시간이 조금 흐른 미래를 배경으로 다양한 캐릭터와 무기를 조합해 팀을 구성한 뒤 싸우는 에스알피지 스타일의 진행 방식과 탱커, 근거리 딜러, 원거리 딜러, 서포트 같은 다른 특징을 가진 포지션 및 스킬 엄폐, 약점 속성, 가드 포인트 등 여러가지를 신경 쓰면서 싸우는 전략적인 전투를 보여주고 있었으며 국내 성우진분들의 더빙과 퀄리티 높은 쓰리디 비주얼을 비롯해 각각 다른 개성을 지닌 캐릭터를 육성할 수 있는 다양한 요소도 존재하고 무기 커스터마이징이나 캐릭터별 호감도와 서브 스토리도 있는 등 많은 장점들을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최근에는 대형 이벤트 원일점이 업데이트되며 많은 기대를 받았던 신규 캐릭터 클루카이와 각인무기 스킬라가 출시되었고 사월 십일 업데이트될 예정인 미슈티와 각인무기 데이드림도 공개되었는데요. 거기에 더해 이번 원일점 메인 스토리 추가와 삼 인칭 슈팅 게임으로 진행되는 강습연역을 비롯해 험지순찰, 개척의 길, 전선 돌파 등의 다양한 미니게임도 즐길 수 있었고 출석을 통해 지정 액세스 권한 열 장과 뽑기 티켓 서른 장을 추가로 주고 있었으며 이번 이벤트들로 총 육천 개의 붕괴 결정 shard와 액세스 권한 이십이 장 및 지정 액세스 권한 여섯 장도 받을 수 있고 특별 임무를 달성하면 클루카이의 코스튬인 슈넬 슈테른을 무료로 받을 수 있었는데요. 이외에도 신규 컨텐츠 변경 추진과 여러 코스튬 및 도색 추가 등 많은 소식이 있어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해보기 좋은 모습이었으니 소녀전선 시리즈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에스알피지 스타일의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소녀전선 투 망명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테일즈런너 알피지입니다. 러닝 액션 게임인 테일즈런너의 아이피를 사용한 알피지 장르의 게임으로 최근 오픈 백 일을 기념한 이벤트와 창세기전 콜라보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해보기 좋은 타이밍의 작품인데요. 게임은 원작의 캐릭터들과 동화 속 인물들이 공존하는 동화나라를 배경으로 빠른 전환이 가능한 rapid turn 방식의 전투 시스템을 보여주고 있으며 유저가 작가가 되어 동화책의 스킬을 사용하는 요소와 스토리를 즐길 수 있는 모험 모드를 비롯해 원작의 향수를 느낄 수 있는 카오스 보스레이드나 아누비스 성장 던전 피브이피 컨텐츠도 있는 등 여러가지 특징을 보여주고 있는 게임이었습니다. 또한 농장이나 낚시, 오락실 같은 생활 컨텐츠도 존재하고 귀여운 인게임 그래픽과 더불어 속성과 타입이 다른 다양한 캐릭터를 수집하고 육성하는 요소 등 익숙한 시스템들도 여러 볼 수 있었는데요. 최근에는 오픈 백 일을 기념해 신규 챕터가 추가되었고 팔십에서 백 레벨로 최대 레벨 확장과 장비 등급 및 고유무기 성장 레벨도 추가됐으며 신규 작가 스킬 및 카오스 레이드 신규 레벨을 비롯해 한정 캐릭터 마녀 세실리아도 출시되었는데요. 거기에 더해 사월 일일까지 라라와 하루 등 원작의 인기 캐릭터 십 종을 무료로 획득할 수 있고 하루에 십 회씩 최대 백 회까지 무료 소환이 가능한 이벤트나 신규 유저를 위한 웰컴 특별 미션을 통해 다양한 아이템도 주고 있었고 출석을 통해 여러 아이템과 백 일 기념 쿠폰도 공개되어 많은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창세기전과 콜라보 일부가 시작되며 살라딘과 셰라자드가 추가되었으며 살라딘의 경우 이벤트 스토리를 완료하면 무료로 받을 수 있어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해보기 좋은 타이밍이었으니 예전 테일즈런너를 좋아하셨던 분들이나 귀여운 비주얼의 턴제 알피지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테일즈런너 알피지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이외에도 다른 게임들의 소식도 짧게 더 살펴보자면 먼저 리니지-like 게임인 아키에이지 워에서는 오픈 이 주년을 맞아 출석을 통해 아스티의 특별 복구권과 특별 소환권 십일 회 선택 상자를 받을 수 있고 계정당 총 소환 횟수를 기준으로 지급된 주화를 통해 소환권부터 패키지 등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가 있어 복귀 유저가 늘어나길 바라는 모습이었습니다. 다음으로 별이 되어라 투에서는 오픈 일 주년을 맞아 은하제를 개최하며 삼백육십오 번의 소환과 구천구백 개의 별성 및 오성 상시 배다의 기사 선택권을 비롯해 일 주년 한정 꾸미기 아이템인 순백의 날개를 주고 있었고 오는 삼월 이십칠일에는 쿠폰 공개를 통해 오성 듀얼 속성의 배다의 기사 화이트 헬을 지급할 예정이었는데요. 또한 같은 날인 이십칠일부터 진행되는 해피 일 주년 파티를 통해 여러 보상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방치형 알피지 게임인 겟앰프드 키우기에서는 웹툰 갓 오브 하이스쿨과 콜라보를 진행하며 주인공인 진모리와 리수진, 우마왕 유미라 등의 캐릭터가 추가되었고 출석을 통해 이번 콜라보 영웅을 포함한 스물여덟 명과 뽑기권 이천 장도 주며 유저를 모아보려는 모습이었습니다. 다음으로 로그라이크 알피지 게임인 발할라 서바이벌에서는 대규모 업데이트를 통해 보스레이드 영원의 전쟁터와 신규 영웅 삼 종 및 챕터 아스가르드 그리고 이벤트 벚꽃 던전이 추가되었고 신규 영웅 베오울프 스파코나 닐러라온을 비롯해 사월 십육일까지 출석을 통해 영웅 무기 선택권과 무기 소환권 마흔다섯 장을 주고 있어 시작하거나 복귀해보기 괜찮은 모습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하기 좋은 모바일 게임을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소개한 작품들 이외에도 지난 영상에서 소개한 게임들 중 아직 이벤트를 계속 진행하고 있는 작품들도 있었기 때문에 이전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이라면 지금 위에 나오는 카드를 터치해 많은 이벤트와 업데이트 소식이 있는 다른 모바일 게임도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이쯤에서 영상을 마치기로 하며 오늘의 영상이 재미있었거나 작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도 꾹 눌러주세요. 영상을 제작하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 있잖아, 구독은 누른 거 맞지? 다른 영상도 재미있는데 안 보고 갈 거야? 진짜 진짜 이거 안 볼 거야?